어? 멀다, 잉.
꽉 차도
원신 천백오십 킬로미터.
뒤로 내린다.
어, 흔들린다. 여름에는 이제,
그러니까 여름에는 차도 될 데 없는 게라.
어,
Twinkling lights on every street. Ooh, yeah. The air is cold, but it's so sweet. Ooh, ah. Scarves and mittens, oh, what a show. Snowflakes falling where they go. Candles flicker, hearts ignite. All the world feels warm tonight. Snowflakes in the glow, dancing soft and slow. Catch one on your nose. Christmas magic flows. Christmas magic flows. Stockings hung by the fireside, cookies baked, the joy can't hide. Laughter ringing, bells that chime. Oh, it's the perfect Christmas time. All the world feels warm tonight. Snowflakes in the glow, dancing soft and slow. Catch one on your nose. Christmas magic flows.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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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ooh. Snowflakes tumble like a dance in the sky. Candy cane whispers as the world goes by. Your hand in mine feels like fire in the frost. The lights are twinkling, the world feels slow.
말이야. 어?
Hearts beat louder under the mistletoe.
흔들리지? 야.
Under the mistletoe glow, oh, we shine. Kisses sweeter than the hearts wrapped up in a bow.
아, 저기서 올라오는 길이 있네.
Oh, Let it show. Under the mistletoe gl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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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it show.
네, 여기는 용궁구름다리 둘레길입니다. 지금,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덥다니까.
그래. 올라올 적에는 옷을 다 벗어놓고 했나? 좀 그래 해도, 이래. 아, 그런데 왜 일로 자꾸 내려가지?
아, 저리 만난 저쪽으로.
그 위에 가면은, 그 옆에 가면 조각공원 하고 있거든. 아, 케이블카를 안 타고, 그래서 올라올라니까 돈이 안 들어가니까 몸이 힘이 드네. 어? 경치는 좋구만, 어? 근여사님 덥지요? 근여사 거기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아, 저 있네. 저 위에 있네. 근여사, 근여사, 구름다리 보세요. <laughs> 일로 보세요. 어? 흔들다리인데. 오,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구름다리. 어이구야. <laughs> 어?
젊은 아줌마 쿵쿵 걸리니까요.
할배들은 중심을 못 잡겠지?
어.
야, 그래도 그녀사가 그래도 있나 쌩쌩한데? 어?
운전 한번 해보소.
운전? 내가 운전해요.
허허허. 허허. 기사 양반 돈 좀 받고 하는 일이요, 안 받고 하는 일이요?
예. 내가
어?
내가 왕년에
어, 이 몇 년째요?
이 차를 예?
몇 년째요?
지금 이제 십이 년째입니다.
아이고야, 아직 정년하려면 좀 멀었겠네.
예, 그래도 저 아침에 하나 내가 저 오다 가다가 죽어가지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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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참한 사람 구했네요.
저, 야, 저 태웠습니다.
예, 예.
야, 뭐 오늘은 막
뭐, 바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마.
내 공짜로 내가 오늘 태워주기로 했습니다.
<laughs>
어때요? 오다 가다가 한 사람 죽었습니다.
예.
<laughs>
밥걱정은 안 해도 되겠습니다.
예, 우리 저 안에 들어가 있을게요.
예, 예.
잘, 잘 찍어주세요. 와,
입장하겠습니다.
잘 찍어주세요.
잘 봐요.
예, 박 피디님, 피디님, 저 길 가다가,
뭐 신혼인 것 같습니다.
예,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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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가다가 우째 가다가 한 사람 주십니다.
예. 예.
예?
어. 돈 좀 써야 되겠습니다. 예.
예, 야, 부산은행 우리 갱겁니다. 저거, 저거, 저거.
자.
<laughs> 무게가 있어갖고 얘 안 돌아간다.
어?
아이고,
그래서 오세요. 자, 내가 이게 눌리나 보다.
뭐 고개가 아프다. 아유,
돌아가는 게 아닌데.
<laughs> 아까 잘하던데, 잘한다야.
빠져주소.
멋지. 어?
예.
어?
까마귀가 깍깍 울어 산다.
오늘 여는, 어? 아, 도란 쪽으로 여기 대해서 절로 내려가는 길이 있겠네, 바로.
아이, 좋다. 시원하다.
아, 이거는 매운 거.
네.
예.
앉아 드십시오.
야, 부산. 야, 상어 완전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갈 수가 있나? 어? 참새 방앗간. 와, 상어 완전 죽인다. 아, 어묵도 맛있고요.
你要吃那个薯卷，一整卷的吗？要드세요。要一整卷的薯饼，要吗？
좋죠? 이리 오세요.
있어 봐라. 이리 이리 봐라.
어?
토끼, 토끼.
이게 뭐지요? 혹시제?
예. 아이고, 손비입니다. 이거 딱 떨어놓으면은 애들어, 어, 딱 정확하게 딱 보고 있네.
갔어. 에헤이.
던지자.
아,
응, 던지고 있어.
오, 야,
아이.
딱 돈 묶기 딱 좋게 해놨네. 어, 그 요거 내가 앉아 자리 틀고 딱 앉으면 딱 앉아 있어야 되겠네. 어?
옆도 얘, 얘 최고 많이 했다.
동전이 뭐, 동전이.
건강이. 건강 최고 많이. 건강해지면 행복하고 사랑이고 다 오지.
하나는 들어갔는데.
사랑, 소망. 오, 오, 야,
아, 저게 더 어렵다.
아, 저게 더럽다 진짜.
야, 저거는 저거는 뭐 아무나 하는 게 아닌데.
저는 맛있게 쓸
응? 아니, 그래서 로또 이거 한번 한번 던져갖고 한번 당첨하면 되자.
그것도 바보로.
알, 알 수가 있나?
백만 원. 백만 원 든다. 아따, 야, 그림 좋네.
그림 잘 그려놨어요. 어? 오.
바다가 막 등대가 보이고.
응? 어? 나서 그림.
어.
어. 오.
바다
양쪽.
만세! <laughs> 만세!
가만.
보세요.
여행 커리어. 여행 갑시다. 빨간 마후라는 하늘의 사나이, 하늘의 사나이, 빨간 마후라. 어때 비행기 저 언니 비행기를 갖다 가만있어 봐.
가자.
잘 운전을 잘 해야지. 잠깐 그 기다리세요. 사진 한번 찍고.
잠깐 보자.
아,
많이 돼 있어.
차 한잔 합시다.
예.
늙어갖고 있어. 야, 아침에, 아침에 가다가, 아, 여기다 대라.
아.
어? 이 아줌마 길 가다가 내가 하나 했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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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괜찮아요? <laughs> 다시 장가 가도 되겠어요?
그, 뭐, 장가 가면 안 되고. <laughs> 그 장가 그리 가고 싶는가 봐.
이 아줌마하고 오늘 부산 아줌마를 주는데.
참네.
<laughs>
예, 좋아요.
오늘 차 한잔 합시다.
<laughs> 아, 꼬이면 안 됩니다.
차 한잔 합시다.
아.
와, 부산 오늘.
예.